LED 퓨어비전, 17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10.25인치 TFT 클러스터, 9.3인치 내비게이션. 1인 소유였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은 0원인 차량이고요. 잘 관리된 차량이며 세련된 디자인과 활용도가 높은 르노코리아 XM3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면으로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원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르노코리아 XM3 1.6 GTE LE 플러스 등급이고요. 등록은 2020년 9월, 현재 주행수는 27,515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1인 소유였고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보험 이력은 0원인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은 2,396만원, 추가 옵션은 시그니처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1,680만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상품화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해당 차량은 위 커버가 없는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코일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4기통 엔진을 뜻하는 겁니다. 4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1.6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무단 변속기 차량이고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컴팩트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라지레이터 크롬 몰딩도 세련미를 한층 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범퍼 부분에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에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흠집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위쪽에 본닛 위쪽인데요. 약간의 스톤 칩은 조그맣게 보이고 있지만 그리 큰 모습은 아닙니다. 외장 컬러도 흰색으로 채택을 하셔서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컨디션 상태는 너무나 좋고요. 반짝반짝 거리게 광택 작업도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다 부분에는 고지사항 없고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넥슨 타이어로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휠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너무나 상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도 깨끗하고요. 지금 앞도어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역시 문콕이나 단차 보이고 있지 않고요. 너무나 잘 상품화된 모습이 굉장히 고급짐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밑쪽 부분에 약간의 흠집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조금 더 가시면 이쪽에도 약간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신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교환하신 지는 얼마 되지 않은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날렵한 쿠페형 스타일로 연출된 차량입니다. 조금 더 세련미가 넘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어 쪽 이어가겠습니다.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고요. 범퍼형과 일체형으로 탑재가 된 듀얼 머플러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수동으로 올리시면 되시고요. 뒤쪽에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품 매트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이 끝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이 있기 마련인데 이 차는 사용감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에 보시면 수납 공구함이 있고요. 요 위쪽을 약간 보시면 약간의 흠집이 조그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입니다. 수납 공구함이 보이고 있고요. 삼각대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1인 소유라서 그런지 몰라도 더 관리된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쪽에도 문콕 단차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가까이 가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비대면과 지방에 계신 거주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아무래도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자산을 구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만큼 보답을 하기 위해서 투명하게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 아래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고요. 이쪽에도 약간의 흠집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군데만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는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가니쉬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흠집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쪽에 조그맣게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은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LED 퓨어비전 LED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상시등 또한 LED 등으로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고급스러움이 느껴질 뿐만 아니라 안개등 역시 LED 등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SUV 쿠페 차량 라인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차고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가시거리 확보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지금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면발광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 면발광 자체가 눈을 표현한 것 같지 않나요? 밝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르노 코리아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차량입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역시 흠집 없으며 스크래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깨끗한 모습, 너무나 좋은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신차 느낌이 폴폴 나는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은 안에도 방향제 냄새가 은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모습이고요. 고객님들이 오시면은 더더욱 마음에 드실 거라 제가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주행수는 27,516km 주행이 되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엔진 배기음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리 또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그니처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요. 10.25인치 TFT 클러스터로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명 전자기기판이라고 하죠. 갖가지 주행 정보에 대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가운데 쪽을 보셔도 지도의 단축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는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진짜 실내에는 관리가 너무나 잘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9.3인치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D컷 핸들로 이루어진 스티어링 휠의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상처 난 곳 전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을 돕기 위한 버튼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은 이쪽 핸들을 돌리시면 이쪽에서 조절을 하시면 되십니다. 조금 생소하죠? 조금만 적응하시면 굉장히 편안하실 거예요. 또한 위쪽에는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되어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헤드램프 각도 조절이 되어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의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글라스터의 시인성 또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를 누르면 이처럼 모드가 변하면서 차량에 대한 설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행 정보를 보시면 연비는 약 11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트립 기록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공기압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위쪽에는 하이패스 사제로 장착을 하셨고요. 위쪽에 보시면 LED 등으로 밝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비게이션의 모습도 굉장히 큼지막한 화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티맵 기반으로 연동된 모습이고요. 네, 후진의 영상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Stop and go, 에코 버튼, 도어 락 키. 이 버튼은 주차 어시스트가 되어 있습니다. 비상등을 켜신 상태에서 어떻게 후진을 하실지 고르시면 되시고요. 저는 이거를 무서워서 잘 사용을 못 하겠더라고요. 주차하시기 어려운 분들이 계신다면 이 모드를 활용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내비 메뉴는 이쪽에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메뉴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메뉴 버튼은 이처럼 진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라디오, 음악, 전화, 웹, 차량 정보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차간거리 유지도 가능하고요. 긴급제동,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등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선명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엔 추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설명이 나오니까요. 이처럼 보시고 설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오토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오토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모드를 변환하실 수 있는 버튼이 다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 노브의 모습이고요. 스마트키는 총 두 벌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안쪽을 보셔도 컵홀더 공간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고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수석, 찢김, 스크래치, 해짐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은 컨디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안쪽에 보셔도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 바로 이어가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사용감도 없는 모습이 보여질 뿐 아니라 신차 느낌이 느껴질 정도로 컨디션 상태는 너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고속충전 USB 단자 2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지금 legroom에 닿을랑 말랑 하고는 있는데 이 조수석 시트가 뒤쪽으로 많이 밀려온 상태입니다. 헤드룸에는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legroom에는 다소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뒷좌석 아이가 타기에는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여성 운전자분한테도 추천을 드리지만 사회 초년생에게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해당 차량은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실내, 실내 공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마무리로 폴딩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처럼 폴딩한 모습입니다. 위쪽에 이 커버를 조금 떼어 놓으시면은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피가 큰 짐 실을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고요. 차박하기에는 약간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으로 잘 관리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해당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셨나요? 해당 차량의 장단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휠 스크래치가 조금 보였다는 외에는 컨디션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1인 소유로 잘 관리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날렵한 쿠페 모습이 세련된 디자인을 보이고 있었고요. 흰색 차량이라 호불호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소비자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이죠. 보험 이력도 없고 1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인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요. 꼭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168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